우리 안에 접혀져 있는 날개는 그동안 왜 펴지 않았나요? 그것은 어쩌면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큰 바람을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2000년 전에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책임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 의해서 인간의 참된 길이 놓이게 되었고 그 길로 함께 가자는 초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스스로의 삶을 통해서 그 길을 놓았고 다른 사람들이 함께 하도록 초대했죠. 그리고 그 길이 의미가 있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함께 할 때 그 길은 의미가 생기게 되겠죠. 그러면 그 함께 가는 사람들이 몸체를 이루어서 함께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과거 2000년 동안 그 초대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그 초대에 응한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 길을 외롭게 걸어간 사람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초대가 집단적으로 받아들여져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몸체를 이룰 때 그때 비로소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 초대의 메시지는 지금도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2000년 동안 계속된 그 초대가 지금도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 길을 함께 가자. 그러한 초대죠. 그런데 그 길은 땅으로 난 길이 아닙니다. 그 길은 하늘길입니다. 하늘로 날지 않으면 그 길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땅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땅의 길은 인간의 길이죠. 땅의 길은 아직도 어두움에 가득 찬 길입니다. 인간들은 모두 그 길을 따라가고 있죠. 그런데 이 2000년 전에 초대된 그 길은 당신들은 땅강아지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하늘을 나는 천사들입니다. 하는 초대입니다. 당신들의 정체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통해서 하늘로 날아오르라는 초대인 것이죠. 하늘을 나는 천사로의 초대입니다. 이제도 울리고 있는 그 초대, 하늘을 함께 날자. 이제 알바트로스처럼 여러분이 지금까지 무겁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거추장스럽다고 느껴지는 그 날개를 펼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내면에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나는 왜 세상을 따라가지 못할까? 나는 왜 세상의 다른 사람처럼 되지 못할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여러분 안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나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거추장스러운 그러한 어떠한 느낌을 늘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그것은 아마 우리의 그 큰 날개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엄청나게 큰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천사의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상황이 그 날개를 펴기가 쉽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 날개의 소중함을 내 깊은 내면에서 느끼고 있었고, 그리고 이 세상이 그 날개 폄을 받아들일 수 없는 요소로 가득 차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까지 그 날개를 한 번도 펴보질 못한 것입니다. 그 날개를 펼 때 이 세상에 어두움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빛이 우리를 통해서 나간다는 것을 우리가 아마 깊게 느끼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해도 괜찮을지 하는 것에 대한 머뭇거림이 있었겠죠. 이러한 역사가 과거 2000년 동안 있어 왔다고 봐야 합니다. 우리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오랫동안 있어 왔겠죠.
그러나 그들은 날개를 펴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른 세상입니다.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우리가 날개를 펼 수 있는 때가 온 것입니다. 지금의 모든 상황, 지구의 지금까지, 지금의 인류의 여러 가지 과학적인 발전 또는 그걸 통해서 드러나는 그 모든 이 세상의 그 변동, 그리고 깊어져가는 어두움, 이러한 그 모든 상황이 사실은 지금이 바로 우리가 날개를 펼 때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날개를 접고 살았기 때문에 날개를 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날개를 펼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연습을 합시다. 그 연습을 하면서 제대로 우리가 날개를 펼 때 우리는 하늘로 난 그 길로 함께 날아갑시다. 이미 2000년 전에 펼쳐진 그 하늘로 난 길, 그 길로 함께 우리가 날아올라갑시다. 지금 우리가 바로 날아오를 때입니다. <clears throat> 만약 우리가 지금도 이 세상적인 여러 가지 것들에 붙잡혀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붙잡히고 맙니다. 이 세상적인 것, 판단, 탓하는 것, 모든 그런 부정적인 정서, 부정적인 판단, 생각, 이러한 세상적인 어두운 것에 붙잡혀 있을 때 우리는 날지 못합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그러한 모든 세상적인 부정적인 것을 다 떨쳐버리고 가볍게 가벼운 영혼이 돼서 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 하늘로 나는 길을 나는 사람들에 의한 몸체는 이 세상의 중심입니다. 이 세상의 초점입니다. 이 세상의 배꼽이죠. 이 세상의 모든 모든 요소를 끌어모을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있는 몸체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세상을 빛화할 수 있는, 그 빛화할 수 있는 그 시작점을 제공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시작한, 2000년 전에 있었던 그 초대에 응한 존재들에 의해서 열리는 새 세상을 우리가 열 수 있습니다. 그 인간의 새로운 역사, 새로운 시대를 우리가 날아오름으로써, 함께 몸체를 이룸으로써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과 이 세상과 이 우주의 새 시대를 열 수가 있는 것이죠. 함께 그 일을 해냅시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세상을 살면서 어려움을 느꼈던 것은 바로 그것을 해낼 수 있는 힘을 축적하는 그러한 사이클 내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그 힘을 우리가 그동안 이 세상에 있으면서 어렵게 느끼면서 우리가 모은 거죠. 우리의 모든 어려움, 우리가 경험한 모든 어려움은 사실은 우리에게 힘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는 이제 날 때가 됐습니다. 함께 갑시다. 그래서 하늘의 뜻이 이 땅에 드러나게 합시다. 감사합니다. Thank you.